예, 매도 홀딩 가격이 이 이백육십 점 팔공인데요. 예, 일단 최, 최소한 영 점 칠 퍼센트는 챙기는 걸로 하고요. 예, 아까 그 매수 그 칠십 돌파했는데도 불구하고, 어, 올랐기 때문에, 예, 일단 걸어 놓으십시오. 어, 영 점 칠 퍼센트 정도에다가 걸어 놓으세요. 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와 있는데요. 예, 홀딩 가격은 한번 올 거라고 보고요. 일단 뭐 무리하게, 예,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만 챙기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체결됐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백육십일 점 칠 여기도 지금 동일하잖아요. 매도보험, 매수진. 이건 정말 기막힌 겁니다. 사실 이런 것들을 딱 동일하게 잡아내면, 어, 일단은 무조건 매도 이렇게. 그리고 매수에서, 매수에서 그, 어, 그 관망이라고 나왔잖아요. 그, 이 이백육십칠 점 칠 돌파고도, 예, 홀딩 가격 팔십, 예, 붕괴됐습니다. 아무쪼록 벌써 우리가 뭐 지금 몇 분입니까? 예, 삼 분도 안 돼서 영 점 칠 퍼센트 먹은 거예요. 삼 분도 안 돼서 영 점 칠 퍼센트. 이거